안녕하세요. 은우쌤입니다. 파이썬 코드가 주어졌네요. 그리고 출력 결과를 쓰라고 했습니다. 자, 테스트라는 변수에 이오삼사를 넣은 리스트를 대입하라 라는 게 첫 번째 문장이네요. 그렇죠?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리스트 하면 컬렉션 자료형이죠. 그렇죠? 이 컬렉션이라는 것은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묶어서 하나의 클래스 형태로 만들어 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러한 컬렉션 자료형의 대표적인 것들은 바로 리스트, 대괄호를 쓰죠. 그 다음에 tuple, 일반 괄호를 씁니다. Tuple은 한번 값이 정해지면 값을 바꿀 수 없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지요? 셋이 있죠. 집합이죠. 리스트는 중복을 허용하고 순서가 있지요. 반면에 셋은 중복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역시 순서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dictionary. 얘는 집합처럼 중괄호를 쓰지만 여기에 키와 value, 즉 키값과 실제 값을 이렇게 쌍으로 넣어서 키값을 이용해서 데이터 값에 접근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죠. 사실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자료 구조들이죠. 그렇죠. 이러한 자료 구조들은 오랫동안 검증이 되었고 거기에 따른 알고리즘들도 충분히 개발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런 걸 사용자가 일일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마다 새로 만들기보다는 이렇게 컬렉션 자료형이라는 큰 덩어리로 묶어서 클래스화 시킨 다음에 제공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컬렉션 자료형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간단하게 테스트는 이오삼사의 리스트야 라고 이렇게 문장을 써줬지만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리스트라는 클래스가 내가 만들고자 하는 리스트를 만들어 주게 되는 거죠. 즉 이 컬렉션 자료형이 하나의 객체를 만들죠. 리스트 객체를 만들고 여기에 이, 오, 삼, 사를 넣어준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자유스럽게 쓸 수 있는 메서드들까지 상속을 해준단 말이에요. 상속을 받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만든 객체 자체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상속을 받아서 여기에 뭐 sort라는 메서드도 들어가고 append라는 메서드도 들어가고 뭐 reverse라는 메서드도 있을 거고 index라는 메서드도 다 이 안에 상속을 받아서 하나의 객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테스트는 바로 얘를 가리키고 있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이론적인 배경들을 머릿속에 항상 담고 계시다가 딱 나오면 아, 이런 의미구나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오삼사라는 리스트가 만들어졌을 거고요. 그 이오삼사를 뭐하라? sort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얘를 정렬하라. 근데 어떻게 정렬하라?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름차순 정렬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오름차순 정렬하라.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렇죠? 오름차순 정렬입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 리스트 자체도, 즉 테스트라는 리스트 자체도 순서가 바뀐 거죠. 그렇죠? 이럴 때 원본에 영향을 준다 이런 표현을 써요. 원본에 영향을 주는 그런 메서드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알고 가면 좋을 게 뭐냐면 내림차순 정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림차순 정렬하는 방법 하나 익히고 가십시다. 내림차순 정렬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test 점 sort 하고 나서 괄호 열고 여기에 reverse라는 키워드를 써줍니다. 얘는 reverse라는 일종의 파라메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나오는 이 reverse하고는 다릅니다. 이 reverse는 메서드의 reverse인 거고 얘는 파라메터로 쓰여져서 내부에 정의된 reverse라는 상수죠. 그 상수의 값을 줌으로써 조건을 변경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는하고 true, 이때 true는 첫 글자가 반드시 대문자여야 됩니다. 이렇게 쓰게 되면 역순으로 sort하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과가 오, 사, 삼, 이 이런 식이 되겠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 보니까 테스트에 일이라는 값을 append라고 했어요. append라는 메서드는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괄호 안에 있는 값을 추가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테스트가 이, 삼, 사, 오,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맨 마지막에 일이 추가된 거죠. append는 항상 값을 하나밖에 추가하지 못해요. 여러분이 여러 개의 값을 추가하고 싶다고 해서 여기다가 test 점 append 하고 일, 이 이렇게 쓰게 되면 얘는 에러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두 개잖아요. 항상 하나밖에 추가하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이 괄호 안에는 한 개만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걸 여러분이 만약 일, 이 이로 리스트로 했다 그러면 이 리스트 자체가 한 개로 인식이 돼서 리스트가 그대로 맨 마지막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도 여러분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test.reverse 했어요. reverse라는 것은 현재 순서를 정반대로 하라는 얘기예요. sort의 내림차순하고는 달라요. 그죠? 이걸 뒤집으라는 뜻이에요. 얘는요. 그냥 순서만 뒤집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돼요? 일, 오, 사, 삼, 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게 그대로 뒤집히는 거죠. 이거 자체가 딱 뒤집혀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순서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순서 자체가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음. 자, 그리고 실행한 결과값을 출력하라고 했네요. 프린트 하고 테스트 했으니까 그러면 결과는 당연히 일, 오, 사, 삼, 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리고 맨 마지막 문장을 보니까 이번에는 출력을 하는데 test.index 했어요. 여러분이 여기 index라는 이 메서드는요. 괄호 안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을 넣어주는 거죠. 그렇죠? 찾고자 하는 값을 넣어주고 그 찾고자 하는 값의 위치 값을 반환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여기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index는 항상 영부터 출, 출발하죠. 그렇죠? 영, 얘가 일, 얘가 이 찾았어요. 찾았기 때문에 이라는 값을 반환해주고, 그러니까 이걸 실행한 결과는 결국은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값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는 이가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프린트문은 프린트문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줄바꿈이 일어나기 때문에 줄바꿈도 여러분이 조금 신경을 쓰셔서 정확하게 결과를 이렇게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썬을 가지고 문제 분석을 했습니다. 금방 문제야 풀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문제를 통해서 파이썬의 기본 문법이라든가 또는 한 번쯤 머릿속으로 정리해야 될 내용들을 제가 여기다 설명을 했으니까 가볍게 보시면서 기본기를 익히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